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입니다. 시즌3 알고 싶다 17번째 강의이고요. 행정처분 7번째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험 준비하실 때 잘 보이지도 않고 보지도 않는 행정처분 부분이었는데요. 끝까지 학습 들어주셔서 미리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언제 끝나나 생각했는데 드디어 끝나네요. 럭키 세븐 행정처분 마지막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처분과 관련한 화장법 제24조 제1항 제12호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검사, 질문, 수거 등을 거부하거나 방해한 경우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18조를 보면 보고와 검사 등에 대한 사항이 정해져 있죠. 식약처에서는요, 유통 화장품에 대해서 이렇게 사후관리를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후관리를 할 때 다음과 같은 검사, 질문, 수거 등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의 제조 장소라든지 영업소나 창고, 판매 장소, 그 밖에 화장품 취급 장소들에 출입해서 관련된 물건들이나 서류, 장부들에 대해서 검사 또는 질문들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런 화장품의 품질 안전기준, 포장 기재, 표시당 등 적합성 여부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는 화장품을 최소 수량으로 수거해서 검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거부하거나 방해한 경우 행정처분의 대상이 되지요. 이 경우에는 그런 벌칙 조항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그런 벌칙 조항이 있고요. 행정처분과 관련된 위반 시의 처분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판매 또는 제조 업무 정지 1개월입니다. 해당 제품이 아니지요. 모든 제품 판매, 모든 제조 업무 정지에 대해서 1개월에 처해지는 행정처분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또 맞춤형 화장품 판매 업소에 대해서는 이런 사후관리의 개념으로 이러한 검사 질문, 수거 등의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13호는 명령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명령은요, 다음과 같이 한 6가지 정도의 명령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시정명령, 즉 화장품법을 지키지 아니한 자에게 내리는 명령이죠. 검사명령, 화장품에 대해서 시험이나 검사를 명할 수가 있지요. 개수명령, 화장품 제조업자가 갖춰야 될 게 시설 기준이죠. 근데 이런 시설 기준이 제대로 갖추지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기준을요. 그리고 또 노후가 되거나 또 오손이 돼서 화장품의 안전과 품질에 문제 우려가 있다라고 여겨지는 경우에 시설 기준에 대해서 일부 시설에 대한 개수를 명할 수가 있습니다. 고치란 얘기죠.
그리고 회수 폐기 명령, 회수나 폐기, 위해 화장품과 관련된 부분이죠. 국민보건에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해당 물품에 대한 회수 폐기 등의 조치를 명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공표 명령이 있습니다. 자, 이 위해 화장품에 대해서 회수 계획에 대한 부분들을 보고받았을 경우에 식약처장은요, 해당 위해 화장품에 대해서 공표를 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공표 명령을 이해하지 않은 경우에 행정처벌을 받는데요. 만약에 벌칙 조항은 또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부분에요. 벌칙 조항은요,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은 그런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행정처분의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1차 처분 기준으로요, 판매 또는 제조 업무 정지 1개월에 처해 줄 수 있다. 같이 기억하실게요. 자, 행정처분의 마지막 13의 2호와 14호입니다. 13의 2호는요, 회수계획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법 제23조는 회수 폐기 명령에 관한 조항이 나와 있고 거기에 제3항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3항은요, 영업자, 판매자, 화장품 업무 취급하는 자, 미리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회수 계획을 보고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요? 명령을 받았을 경우에, 회수 폐기 명령을 받았을 경우에 당연히 회수 계획을 보고해야 되는데요. 이 회수 계획에 대해서 보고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경우입니다. 행정처분의 대상이 되고요. 이에 따른 벌칙 조항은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4호는요. 업무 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업무 정지, 광고 업무 정지, 또 제조 업무 정지, 판매 업무 정지, 정지 처분을 행정처분을 받아서 이 정지 기간 중인데 또 업무를 한 경우 당연히 행정처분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럼 행정처분의 내용과 거기에 따른 처분은 무엇일까요? 13의 2 회수계획에 대한 보고, 거짓 보고, 보고하지 않거나 거짓 보고한 경우죠. 판매 또는 제조 업무 정지 1개월 1차 위반 시 처해지고요. 업무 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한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고요. 업무 정지 기간 중에 해당 업무를 한 경우, 여기에서는요, 광고 업무에 대한 부분은 빠져 있죠. 등록 취소요. 당연히 등록 취소가 되고요. 광고 업무인 경우에, 광고 업무 정지 기간 중에 광고 업무를 한 경우에는요, 1차 시정 명령과 2차 시 판매 업무 정지 3개월에 처하는 행정처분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화장법 제24조 등록의 취소 등에 관한 사항 제1항부터 제1호부터 14호까지 세부 조항에 따른 행정처분의 기준을 벌칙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시행규칙 별표 7에는요, 행정처분에 대한 기준을 설명하고 있지요. 이 행정처분의 기준은 크게 두 가지, 일반 기준과 개별 기준으로 나누는데요. 개별 기준은요, 이미 앞선 법 제24조 제1항의 각 호에 따른 처분, 행정처분의 기준을 의미하는 것이었고요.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반 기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반 기준 가목입니다. 가목은요, 위반 행위가 둘 이상이 될 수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요, 무거운 처분 기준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고요. 만약에 그 행정처분이 업무정지인 경우에는요, 무거운 처분의 업무정지 기간에 가벼운 처분의 업무정지 기간에 2분의 1까지 더해서 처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최대 기간은 몇 개월이요? 12개월입니다. 그래서 12개월을 넘지 않도록 하고 있고요. 나목인데요. 나목은요, 위반 행위가 둘 이상일 경우에 처분이 업무정지와 품목 업무정지 이렇게 동시에 받는 경우일 경우입니다. 업무정지가 있고 해당 품목에 대한 경우가 있었죠. 이런 경우에는요, 업무정지 기간이 길다 그러면 업무정지 처분으로 하고요. 만약에 업무기간이 짧다 그러면은 병과, 즉 두 개 다 처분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위반 행위의 횟수, 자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위반 행위에 따라서 처분 기준이 다르죠. 이거는 최근 1년간의 위반 행위를 기준으로 적용을 합니다. 그 세부적인 구체적인 세부 사항은 더 설명하지 않도록 할게요. 요 정도의 주요 내용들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라목입니다. 라목은요, 행정처분을 하기 위한 절차, 즉 위반행위를 한 후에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데 똑같은 위반행위를 한 경우는 가중이 되겠죠. 그래서 그 행정처분 기준의 2분의 1을 더해서 처분하는데 이 역시 최대 기간은 12개월입니다. 마목이요. 같은 위반행위 횟수가 3차 이상인 경우에는요, 과징금 부과 대상에서 제외한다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행정처분은 업무정지 처분, 해당 품목에 대한 업무정지 처분 등 얘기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기업에서는요, 광고의 경우는 약간 예외적인 상황이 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업무정지 처분을 받게 되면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를 돈으로, 즉 과징금으로 대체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같은 행위가 3차 이상일 경우에는 이마저도 제외되는 것이죠. 과징금으로 부과할 수가 없습니다. 바목이죠. 화장품 제조업자가 등록한 소재지에 없다, 시설이 없다. 그러면 등록 바로 취소가 되고요. 사목은요.
이 부분 책임 판매업과 관련된 부분이죠. 항상 얘기하고 있는 수입 대행형 거래를 목적으로 화장품을 알선 수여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 범위에 해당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지요. 이 경우에 개별 기준에 적용되는 판매 금지라는 표현은 수입 대행 금지 외 수입 대행형 거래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책임 판매업자이기 때문입니다. 수입 대행 거래로 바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이 행정처분에 대해서 처분을 감경 또는 면제될 수가 있습니다. 몇 분의 1까지요? 2분의 1까지 두 가지로 경우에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2분의 1까지 감경 면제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민보건 수요공급, 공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그리고 위반 사항에 대해서 검사로부터 기소유예 또는 법원으로부터 선고유예 등의 경미한 판결 또는 처분을 받을 경우 감경 대상이 되고요. 면제 또는 광고주의 의사에 상관없이 광고회사 또는 광고매체가 무단 광고한 경우, 그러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광고주와는 약간 억울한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처분을 2분의 1까지 감경 면제할 수 있고요. 처분을 2분의 1까지 감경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의 경우인데요. 즉 면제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2분의 1까지 감경하는 경우 기능성 화장품으로서 효능효과를 나타내는 원료가 함량 미달의 원인이 유통 중인 보관상태 불량 등으로 인한 성분 변화다. 이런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인정될 경우와 또 비병원성 일반 세균이다. 그런 오염된 경우로서 인체에 직접적인 위해가 없다. 유통 중 보관상태 불량에 의한 오염으로 인정될 경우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요, 2분의 1까지 감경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까지 행정처분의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본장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행정처분의 감경 또는 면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화장법 제5조의 2 위해화장품의 회수의 제3항에는 바로 이러한 감경 면제 사유가 있는데요. 회수 또는 회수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경우에 행정처분들을 받는 내용이 있었죠. 그런데 이때 회수는 회수에 관련된 사항을 성실하게 이행한 영업자에 대해서는 해당 화장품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행정처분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내용 마지막으로 살펴보는데요. 시행규칙 14조 4에 이러한 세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요, 회수 계획에 따른 회수 계획량에 어느 정도의 양을 회수하느냐에 따라서 감경, 면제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회수 계획량이 5분의 4 이상 회수한 경우에는요, 위반 행위에 대해서 아예 행정처분을 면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회수계획량의 3분의 1 이상 회수한 경우와 4분의 1 이상 3분의 1 미만을 회수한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서 또 경감에 대한 부분들을 정하고 있고요. 3분의 1 이상 회수한 경우에는요, 등록 취소인 경우에는 업무정지 2개월 이상 6개월 이하의 범위에서 처분을 하고요. 그리고 업무정지나 품목의 제조, 수입, 판매 업무정지인 경우에는요, 정지 처분 기간의 3분의 2 이하의 범위에서 경감을 합니다. 4분의 1, 3분의 1 미만의 회수 계획량의 계획을 달성한 경우에는요, 등록 취소인 경우에는 업무정지 3개월 이상 6개월 이하, 그리고 업무정지 또는 품목의 제조, 수입, 판매 업무정지인 경우에는 정지 처분 기간의 2분의 1 이하의 범위에서 경감을 한다. 이런 내용 마지막으로 숙지하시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법 제24조 법조문과 연결된 행정처분 위반 내용 및 그 개별 처분 기준과 일반 기준을 7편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동안 긴 시간 동안 영상 강의를 시청 또는 청취해 주시면서 열심히 학습해 주신 우리 화사님께 정말 수고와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 맞춤 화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